머피님이 밀라노 프로젝트 얘기하셨는데, 제가 그 밀라노 프로젝트 성과를 못 내서 죄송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는 그래요. 그렇게 뭔가 실패한 프로젝트가 있으면 그 실패한 프로젝트를 복귀하면서 배우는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밀라노 프로젝트가 그러니까 대구를 한국의 밀라노로 만든다 뭐 이런 거예요. 패션 중심 도시로 만든다 이런 거였는데, 처음부터 사실은 거의 개소리에 가까운 얘기였죠. 예, 왜냐하면 말이죠. 이게 나중에 가서 밝혀진 거지만 대구하고 밀라노하고 자매결연 맺었다 이런 것도 구라였었던 거거든요. 나라 세금 몇천억을 쓴 그 김대중 정부 때 있었던 되도 않는 그거였는데, 일단은요, 저는 이런 거 얘기할 때 그 지역 정치가 너무 개입하는 게 기가 막힌 거예요. 여러분, 나라의 패션 산업을 키우겠다고 생각을 할 때 대구가 적당해요? 섬유 산업이 발달한 거죠. 대구가 섬유 산업이 발달한 거지 패션 산업이 발달할 수 있는 토양이 있는 동네가 아니잖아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게이가 우글거리는 거리를 대구가 용납을 해요? 대구가? 아니, 디자이너들 중에 LGBT가 얼마나 많은데 그들이 막 문신하고 뭐 헤어스타일하고 패션 야리꾸리 해가지고 거기서 막 그런 사람들이 어울리는 술집, 문화공간 이런 것들이 막 만들어지는 걸 대구가 그거를 조성을 할 동네로 보이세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대구는요, 여러분, 섬유가 여러분 섬유 소재라는 건 또 다양하잖아요. 패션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섬유 소재 뭐 중심 뭐 이런 거로 갔으면 몰라도 문화적인 컨셉의 그 developing은 대구는 <coughs> 죄송한 얘기지만 토양이 안 좋아. 섬유 소재 산업이면 몰라도 그게 안 된다고요. 그런 패션이나 이런 쪽에서는 그건 약간 좌빠리들도 좀 품어야 돼. <laughs> 응? 좌빠리들이 이런 건 잘해요, 여러분. 선동하고 막 이렇게 막 이쁘고 꾸미는 거 막 이러면서 세상에 반항적. 일단 기본적으로 기존에 있었던 거에 대해서 삐딱해야지 새로운 걸 만드니까 이런 건 좌빠리들 시키는 겁니다. 좌빠리들도 여러분 산업적으로 공헌할 게 있다면 이런 분야예요. 영화나 디자인 이런 분야에서 좌빨적인 마인드가 어느 정도 필요하죠. 제가 이 얘기 나올 때마다 하는 게 그 KTX 일명 오송역, 그 세종에다가 세종 신도시 만들면서 역을 KTX 역을 거기다 붙여야지 그 지역들에서 난리친다 그러 그 엉뚱한 오송에다가 그걸 갖다 놓고 이도저도 아닌 그 KTX 역 만든 이런 거, 뭐 밀라노 프로젝트, 그 지역 정치가 개입해서 일을 산으로 가게 하는 대표적인 케이스인데, 제가 이제 이 밀라노 프로젝트라든 이런 건 하면 제가 민주당 때 있었던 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받아요. <laughs> 스트레스가 확 받는 게 뭐냐면 그 한국예술종합대학 이전 얘기가 나왔을 때 제가 막 그 얘기가 나왔을 때 송파로 보내라 그랬어요. 송파에는 여러분 그 그린벨트하고 뒤에 땅이 많어. 그때 이게 얘기가 왜 됐냐면 이명박 대통령이 거기다가 가든파이브 만들어 놨잖아요. 가든파이브라고 쇼핑몰이 크게 있어요. 근데 지금 거기 쇼핑몰이 아니라 무슨 물류창고처럼 돼버렸어. 거기를 누가 쇼핑하러 하러 가. 크게 만들어 놨는데 뭐 청계천 사람들 그쪽으로 이전시켜준다 뭐다 하고 했는데 거기 지금 그 가든파이브라는 데가 있는데 그거 완전히 그래서 제가 그때 얘기를 했었던 게 지금 여러분들 유튜브 보고 계시지만 그 중국의 왕홍이라는 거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거 빨리 대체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인플루언서들과 그 왕홍 온라인 쇼핑 이런 것들 지금 우리는 그러니까는 홈쇼핑이 <laughs> 너무 그 중심으로 돼 있는데 빨리 이 온라인 쇼핑을 대대적으로 손을 봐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제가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송파에 거기 양재천 있죠. 그래서 삼성동 한전부지가 지금 현대가 개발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동에서 한전부지 개발을 하고 그 양재천 그걸 따라서 잠실도 스포츠 컴플렉스에서 culture complex로 바꿔라. 그래서 K-팝 상설 공연장 만들고 지금 여러분 영화 보면 4DX 이런 거 나오잖아요. 뭐 물도 뿌려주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그런 식의 것들을 스포츠 경기장하고 경기장으로 쓰다가 공연할 때 이렇게 하지 말고 완전히 그 K-팝 가수들 공연 상설 공연장을 만들어서 4DX니 버추얼 리얼리티니 이런 거 다 도입해가지고 환상적인 공연을 세계에서 듣도 보지 못한 공연 효과를 내라. 그럴 수 있는 그 수요를 낼 수 있는 K-팝과 이게 있지 않냐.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보면서 이제 제가 동대문에서 옷 사러 가는 걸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동대문에 옷 사러 가는 거 뭐 옛날 밀리오레부터 시작해서 그 전에 뭐 헬로 APM이 됐건 뭐가 됐건 좋아했었는데 거평프라에서부터 시작해서 두산타워에서 새벽에 가가지고 옷 사고 아이템들 확인하고 이런 걸 제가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제가 막 한참 그런 데 다닐 때는 그냥 새벽에 그냥 난리 북새통도 아니었어요. 중국 애들 몰려와서 그 택배 배송 나갈 것들 스티커 붙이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게 여러분 다 무너졌어. 중국 애들이 지들이 알아서 지들이 그걸 만든 거야. 지들이 그렇게 패션몰들 만들어가 중국에다 몰 만들어가지고요. 거기서 생산을 하네? 그래서 디자인도 어떻게 하냐면 한국에 와가지고 옷 하나 사가지고 간 다음에 그거를 복사해서 쫙 팔아버려. 그러면서 또 동대문에서 옷 사러 가는 옷을 떼어가는 걸 이제 중국 애들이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다 박살이 나죠. 그래서 제가 지금 그렇게 해서 중국 애들 보면 그 옷들이 어떻게 팔리냐, 왕홍들이 팔아먹는다고.
우리 동대문 디자이너들 그런 옷 지금도 이제 지금은 그것도 붕괴됐지. 이미 다 이제 죽은 아들 불알 만지기 같은 얘기인데 그 문재인 정부 초기에 이런 거 대책을 세워야 된다. 그러면서 응? 이거 빠르게 해서 우리가 빠르게 생산을 해야지, 빠르게 생산을 해서 뿌려야지. 우리가 빠르게 생산을 하지만 쟤네들이 다 빼먹는다. 응? 다 빼먹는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서 가든5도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양재천하고 이런 데 다 개발해서 쇼케이스를 만들어라. 그래서 연습생들이 됐건 뭐 인플루언서가 됐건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하는 애들이 됐건 세상의 관종들을 그 양재천 거리에 다 만들어서 쇼케이스도 이렇게 그때 밀리오레 앞에서 그렇게 하는 것처럼 막 공연하고 했었던 것처럼 양재천 공간 중간중간에 해서 중간에 제대로 된 프로들이 바이올린 연주도 좀 해주고 한예총 학생들 용돈 좀 주고 알바도 시키면서 거기서 분위기 있게 막 연주도 하고 뭐도 하면서 양재천하고 거기서 그 한전부지 뒤로부터 해가지고 그 잠실 올림픽 경기장하고 이 일대를 완전히 문화의 메카로 만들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애들의 그런 애들한테 패션 아이템 같은 거 입힌 다음에 가든5 같은 데서 이거 재빠르게 대량 생산해서 전 세계로 물류로 뿌려버리는 뭐 그런 거 해서 한번 해보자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어렸을 때 그 니어커 있잖아요. 니어커에서 음악 듣던 기억들 다 있잖아요, 여러분. 가을 되면 막 니어커에서 그 불법 테이프들이요. 그래서 근데 그게 생각해보면 하나의 추억이 있잖아. 그러니까 저작권을 해서 그 거리에서만 케이팝들을 그 기획사랑 협약을 하면 되잖아요. 돈 주고. 그래서 그 거리에서 음악이 나오는 거리를 만들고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자. 그래서 전 세계에서 거기다 잠실에다 선착장도 만들고 마리나도 해서 요트도 들어오게 하고 거기서 케이팝 상설 무대해서 우리나라 아이돌도 많고 그러니까 계속 공연해서 돌아다니면서 볼 수 있게 하고 먹게 하고 인플루언서들 계속 보게 하고 그래서 빠르게 생산해서 글로벌 배송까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소재, 디자인, 패션, 대량 생산, 그리고 우리의 문화적 역량, 인플루언서, 온라인 쇼핑, 그리고 글로벌 배송까지 다 해서 세계적인 메카로 하는 법 만들자 뭐 이런 얘기를 민주당에서 했었거든요. 그런데 뭐 그래서 이제 거기 구청장들 뭐 비서실장도 만나고 뭐 여기저기 가서 내가 얘기를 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좌절을 한 게 뭐였냐면 이런 회의를 하는데 제가 그래서 그래요. 이런 회의를 하고 정권 바뀐 다음에 완전히 이제 그랬다고요. 보수들을 압도해버리자 막 해서 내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 진짜. 그랬는데 회의장에 누가, 근데 개량 한복 입은 사람이 회의장에 등장을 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그러고 나서 헛소리를 해. 그러면 제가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그건 자괴감 어마어마하게 들려. 아니, 주사파 형님이야. <laughs> 주사파들 와서 와 씨. 그더니 주사파가 와서 여기서 개량 한복 입은 사람이 와가지고 제가 이런 얘기하는데 토를 끼워서 말을 하면 하는데, 아, 저 사람들 선거 도왔으니까 챙겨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저 사람들이 끼어들 수 있는 구상이 없냐 그러면 제가 어떡하겠어요? 안 해 씨발 그러버리고 말지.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에서 뭐냐면, 그러니까 보수들은 꼰대여서 안 돼. 보수여서는 꼰대여서 안 되고, 그래서 이 정부에서 한번 봤는데 여기도 졸라 꼰대야. 꼰대 정도가 아니라 주사파들이 너무, 그래서 그때 깜짝 놀랐지. 뭐야? 지방선거 죽어라고 이겨놨더니 왜 판때기가 통진당 판때기가 되고 주사파 판때기가 되고, 오로지 관심은 전기버스, 전기 오토바이, 킥보드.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배터리 들어가는 거. 중국산 배터리 가져와서 돈 버는 거, 태양광, 이거에만 막 미쳐있는 거야. 나는 막 일을 하고 싶어 죽겠는데, 일을 하고 싶고 구상을 하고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 받아들여져서 다는 아니더라도 일부 일정 부분 반영이 되고 막 프로젝트에서 국가위원회 같은 데 들어가서 막 이렇게 되고 싶은데, 이런 이 정도 막 생각을 하고 이 그림을 그리고 돌아다니는데 어딜 가나 주사파들이 끼어있고 되도 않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민주당 할 때 경악을 한 거는 이런 구상을 정치권, 그러니까 지방선거도 압승했어. 지방선거도 압승하고 뭐하고 오고 대통령 선거도 되고 분위기는 완전 민주당으로 넘어왔어. 그러고 저도 나름 공헌을 했어. 그래서 이런저런 아이디어를 내고 다니고 얘기를 하는데 그럴 때마다 개량 한복 입은 인간들과 주사파하고 같이 대화를 하고 얘네들을 고려한 사업 계획을 해야 된다고, 걔네들은 민족 타령을 하고 해방 타령을 해. 술 마시면 여러분 장난 아니야. 와, 미쳐버리는 겁니다. 미쳐버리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보수에서도, 아니, 보수에서는 아예 그냥 이런 얘기 하지도 않아. 그냥 보수에서는 내분만 해줬으니 우리가 권력 잡고 우리가 지자체를 잡았으니 어떤 우리 서로서로 협조해서 뭔가 멋진 프로젝트를 하자라는 얘기를요. 어디다 대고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나한테는 뽀찌 하나 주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구상에서 좀 구경이나 하게 하고 내가 몇 가지 말이나 좀 하게 하자라고 해도 <laughs> 그냥 보면 아이고야, 그냥 나라 돌아가는 거 보면 나라 돌아가는 거 보면 그냥 그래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요, 뭘 해보자, 노동개혁을 해서 뭐 으쌰으쌰 해보자, 뭐 창의적인 생각을 해서 으쌰으쌰 해보자, 이런 거는요, 여러분. 이런 걸 하려면 그냥 연예기획사들이나 그쪽에서 기획서가 나오고, 뭐 현대에서 기획서가 나오고 뭐 할 텐데, 그 현대도 거기 자기 이 부동산 개발하는 거에 관심이 있지, 그 부동산 개발과 이 주변 환경이나 이런 걸 연계해서 이러는 건 그건 국가적 구상으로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정치 세력이 해줘야 되는 거고, 현대는 자기 한전부지 개발하는 거에 관심이 있을 거고, 또 누구는 연예기획사는 뭐 거기 SM타운 그 코엑스에다가 그거 하나 만들고 뭐 응? 이렇게 전시관 같은 거 만들어 놓은 거 그렇게 관심인데, 그거를 더 확장을 하자는 거죠. 잠실 주경기장하고 연결해서. 아니 몰라, 이거 누가 듣고 가서 유재일이 했었던 말을 자기 거로 해서 더 프로페셔널하게 개량해서 써주신다면 그래도 상관없고, 그러면 내가 그걸 가지고 내 아이디어라고 주장할 생각도 없는데, 뭔가 지금 이 정치판에서 일을 하다가 뭔 말을 하다 보면 여러분 갑갑해 뒤져요. 뭐 이딴 인간들이 다 있나 싶고, 오로지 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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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금 따먹기, 일자리 따먹기, 나라 예산 빼먹기지 일을 하는 종자들이 아니야 지금. 아, 나 무슨 얘기하다 얘기 나왔죠? 아, 그나마 그놈의 밀라노 프로젝트. 이 밀라노 프로젝트 나왔을 때도 저 직장생활 초년생이었을 때 기획서 써라, 써라 하는데, 와, <laughs> 내가 보면서 제 인생에서 이런 똥 같은 이상한 시츄에이션이 있나 막 이랬었던 기억들이 <laughs> 주말 간산처럼. 머피님 감사합니다. 이 밀라노 프로젝트 얘기가 나와가지고 제 인생, 제가 여러분 정치 평론하면서 이런 얘기, 이게 정치의 또 속내에 대해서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아, 진짜 여러분 제가 보고 겪었던 건요, 여러분 속 터지는 거는 여러분들 전달이 되나요? <laughs> 아, 이 명절에 이런 속 터지는 얘기를 해버리고 말았네요.